제대로 장소도 찾아서 넣을 줄 몰랐고 금방 꼬무룩대고. 안녕하세요. 잉꼬님들의 사랑과 행복의 코치 마음약사입니다. 오늘 영상은 재미가 없으니 다 나가주세요. 제 유튜브는 자극만 원하는 사람, 시시껄렁한 농담 따먹기 하고 싶은 사람은 들어오지 마세요. 오늘 얘기도 지금 당장 내 얘기가 아니더라도 내 아이들, 손자들, 내가 아는 지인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중요한 내용입니다. 잉꼬님들이 만약 어리다면 당장 내 얘기가 될 수도 있겠죠. 하지만 이것도 가치를 아는 사람만 알 수 있는 내용이니까 그런 분들만 제 유튜브를 보셨으면 합니다. 제가 정확히 기억하는데요. 2020년 11월 어느 날 어떤 잉꼬 오빠의 댓글이 제 블로그에 달렸습니다. 혼전 순결에 관한 내용이었어요. 그 잉꼬 오빠는 저와 제 남편처럼 혼전 순결을 지향한다고 얘기하셨어요. 그리고 저는 이런 댓글을 달았죠. 바로 11월 21일이었어요. 혼전 순결에 대해서는 잉꼬님의 선택이니 뭐라고 말씀드리진 않을게요. 대신 저희 부부의 경험담을 여자 입장에서 말씀드리자면, 저희 신랑이 저랑 처음 하다 보니 아니, 대체 어디야 하면서 제대로 장소를 찾아서 넣을 줄도 몰랐고, 질 속에서의 자극을 처음 겪으니 소위 말하는 조루는 필연적으로 따라왔어요. 게다가 사랑하는 여자에게 잘 보이기 위해서 부담감이 얼마나 컸겠어요. 그러다 보니 시작한 지 얼마 안 돼서 금방 꼬무룩 되고 더 이상 지속할 수 없었어요. 이게 저도 <laughs> 저희 신랑도 처음 겪는 일이라 너무 당황한 거죠. 그래서 나중에 열심히 검색했어요. 처음 관계하는 남자가 쉽게 겪을 수 있는 내용이더라고요. 병적인 경우도 간혹가다 있겠지만 이런 경우는 대부분 심리적으로 자신감이 떨어지거나 경험 부족이 원인이라서 여자분들이 잘 대처해야 되는 거예요. 다행히 저희는 그것을 극복할 수 있었지만 아마 이런 문제로 여전히 힘들어하는 분들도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저도 저희 신랑도 굉장히 힘들게 극복을 했듯이 이걸 극복할 수 있는 남자와 여자는 많지 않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저에게 만약 경험이 없는 미혼의 남동생이 있다면, 그리고 실제로 저는 아들이 있어요. 그런 가상의 남동생이나 아니면 제 아들에게는 꼭 결혼 전에 연애를 많이 해보라 권하고 싶어요. 단순히 연애만은 아니겠죠? 요즘은 점점 결혼 적령기가 올라가고 있는데요. 30세에서 40세 사이에 만약에 결혼을 한다면 120세 시대에 죽을 때까지 평생 한 파트너와 살게 되는 거잖아요. 저는 둘 다 잘하는 상태면 훨씬 더 행복할 거라고 생각해요. 저처럼 리스였다가 스스로 독학해서 잘하게 되는 경우는 굉장히 드물겠죠. 그렇기 때문에 혼전 순결을 한 이후에 결혼한 커플의 경우에는 섹스가 만족스럽게 이루어지는 경우가 그렇게 많지 않아요. 두 분이 원래 속궁합이 좋다거나 아니면 굉장히 노력하지 않는 경우에 말이에요. 남자가 혼전 순결인 경우에는 특히 더욱더 여자가 혼전순결이길 바랄 텐데요. 여자가 혼전순결이라면 진짜 성에 관심이 없거나 굉장히 보수적이라는 거예요. 그 말은 그런 여자는 결혼 후에 저처럼 리스가 될 가능성이 높아요. 결혼 후에 다른 이성과 하는 건 안 되지만 과거의 연애는 바람이나 배신은 아니잖아요. 무분별한 섹스가 아닌 미혼인 상태에서 당시 사랑하는 사람과 사랑과 배려가 가득한 섹스를 하고 마음에 안 맞아서 헤어지고 나서 또다시 새로운 사랑하는 사람과 하는 섹스가 저는 더럽다거나 지조 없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오히려 이런 경험으로 내가 바라는 또는 나와 맞는 또는 바람직한 섹스를 하는 상대방을 알아가게 되고, 마치 연애 궁합을 보듯 MBTI 궁합을 보듯 이렇게 속궁합마저 잘 맞는 상대방을 알아가게 되는 이 시간들이 모두 나와 잘 맞는 배우자를 찾아가는 과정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렇게 결혼하면 아마 이 두 분은 평생 잘 살 거예요. 아직 솔로이거나 미혼인 잉꼬님들, 제 생각이 이렇다고 해서 혼전순결 반대! 왜 그런 걸 지키려고 하니? 라고 강요하려는 게 아니에요. 어떤 선택이든 저는 잉꼬님들의 선택을 존중하고 응원합니다. 단지 저에게 다시 미혼으로 돌아갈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진다면 저는 반드시 더 많은 경험을 해서 속궁합이 완전히 맞는 사람을 찾을 것 같아요. 아니, 지금 싫다는 게 아니고 <laughs> 힘들게 노력하는 것보다 처음부터 정말 정말 잘 맞는 게 훨씬 편하고 좋잖아요. <laughs> 저는 저희 아이들이 만약에 동거를 한다고 해도 아마 허락해 줄 것 같아요. 속궁합을 알아보는 건 적극 찬성한다. 하지만 피임은 확실히 할 것. 오늘은 좀 안 야했네. 다음 주 화요일에는 더 야한 시간에 뵐게요. 저는 분명히 말했습니다. 제 영상이 말이 안 된다고 하는 분들은 절대로 보지 마세요. 저는 제 가치를 모르는 사람들에겐 절대로 제 시간을 쓰지 않습니다. 그럼 진짜 안녕.